자, 먼저 신선한 닭을 고르는 방법부터 좀 알려드릴 건데요. 닭은요, 이렇게 핑크빛이 좀 돌면서 하얀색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이제 닭고기 어느 부위냐면 닭 다리살이에요. 거기에 뼈를 바른 거. 예, 그래서 뼈 바른 닭다리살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찌개를 끓일 거니까 여기에 있는 껍질은 좀 벗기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껍질 벗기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껍질 벗긴 거랑 안 벗긴 거랑 구분을 좀 해서 놓을게요. 자, 여기 닭고기에 양쪽에 이렇게 기름 성분이 있어요. 오늘 이거를 끓여서 먹을 거라 요 기름 성분은 제가 좀 제거를 할게요. 네, 자, 이렇게 이쪽에도 예, 양쪽에 꼭 이렇게 기름 덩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기름기를 제거를 했고요. 자, 이렇게 기름기 제거한 닭고기를요, 좀 한 입 크기로 썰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찌개랑 같이 들어갈 거니까 채소를, 어, 같이 어우러질 채소들을 크기를 생각하면서 자르시면 될 것 같고, 닭고기는 좀 누린내가 날 수가 있으니까 밑간을 좀 해서 요리를 하면 좋아요. 그래서 밑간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닭고기에 들어가는 밑간은, 어, 일단은 좀 여기에 술 종류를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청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후추 약간 넣어주시고요. 마늘 넣어주실게요.
닭고기는 조물조물 주물러주세요. 그래야 닭고기 속까지 빨리 양념이 배어 더욱 맛있습니다.
감자를 좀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감자는 은행잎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어, 감자가 요즘 좀 싹이 좀 나 있는 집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감자에 들어있는 싹은 솔라닌이라는 독성분이에요. 그래서 그 싹이 난 주변을 충분히 제거를 해주시고 드시면은 괜찮으니까 이렇게 옮겨보도록 하고요. 호박도 이렇게 해서 사 등분으로 자른 다음에, 어, 좀 도톰하게 썰어줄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감자랑 같이 넣을 거예요. 같이 넣을 거라 이렇게 썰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표고버섯 준비했는데 버섯은 씻으면은 수분이 들어가서 향이 좀 달아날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예, 겉에 껍질을 좀 닦아주시고요. 여기 안에 포자에 좀 지저분한 불순물이 들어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하면은 좀 지저분한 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음, 표고버섯은 이렇게 손질을 하시고요.
손질한 표고버섯은 슬라이스 해주고 양파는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칼칼한, 음, 찌개를 끓이니까 고추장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참치액을 넣어줄 건데 참치액 없으시면 국간장 괜찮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이제 청주요. 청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후추 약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오늘 요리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쌈장이에요. 네, 쌈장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고추장찌개라고 해서 고추장만 넣게 되면 약간 텁텁해질 수가 있어요. 이때 쌈장을 넣어주시게 되면 새로운 구수하면서 칼칼한 맛을 낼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냄비에다가 일단 닭을 볶을 거예요. 그러면 기름을 약간, 음, 한 스푼 정도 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예, 자, 기름 한 스푼 정도 두르고요. 자, 닭을 아까 밑간했던 닭이죠. 소금하고 그다음에 후추하고 청주하고 마늘 넣었던 닭이에요. 그래서 닭을 넣어가지고, 어, 닭이 좀 하얗게 될 수 있도록 닭을 좀 볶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닭고기가 하얗게 볶아졌잖아요. 그러면 이때 물을 넣어줄게요. 자, 물을 넣어주는데, 어, 이때 물을 넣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집에 멸치국물 내놓은 게 있다 그러면은 그걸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물이 끓어오르면은 이제 양념장을 넣어줄 건데요. 빨리 끓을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뚜껑을 덮을게요. 네, 어우, 네. 자, 닭고기 넣고 물이 이렇게 끓는데요. 자, 거품 살짝만 제거해 줄게요.
깔끔한 국물 맛을 위해 거품은 꼭 제거해주세요.
자, 이제 여기다가 우리 오늘 고추장하고 쌈장 넣은 양념장을요, 넣어줄게요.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어, 양념장을 넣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끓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감자하고 호박하고 양파하고 표고버섯하고 몽땅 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이, 삼 분 정도만 끓여주시면은, 어, 거진 좀 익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감자가 익었나 좀 확인하시면 되고요. 좀 끓여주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고 길게 잡아봤자 오 분 정도. 예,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은, 어, 오늘 고추장찌개가 이제 완성이 되고요. 요렇게에다가 이제 고추 넣어줬고요. 자, 이번에는 파를 넣어줄게요. 자, 파 넣고 나서는 한 일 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되니까 오늘 닭고기 고추장찌개가 일 분 후에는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자, 제가 국물 맛을 좀 볼까요?
음, 간이 약간 싱거워서 제가 소금을 약간 넣을게요. 어, 한 핀치 정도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고추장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한번 그릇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불을 끄고요. 이 프로 보시는 분들이 어, 무슨 닭고기로 찌개를 끓여? 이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믿고 한번 끓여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얼큰하고 구수한 닭고기 고추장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